학교 다닐 때 재밌었던 일이 무엇인가요? 엄청 많았죠. 학교 다닐 때 재밌던 일 많았죠. 이거는 재밌었던 일은 아닌데, 그 당시에는 무서웠는데요. 지금 생각하면 그냥 허허 이렇게 웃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. 옛날에 중학교 때 제가 회사 연습생이었을 때, 지금 회사 말고 다른 저기 연습생이었을 때, 그게 학교에 소문이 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소문이 났는데 그냥 친구들 사이에서 소문이 난 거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마는데, 그 중학교 몇 학년이었지? 아무튼 그 소위 말하는 조금 무서웠던 학교의 언니 오빠들이 그거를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학교 축제 날 그 대기실이 창고였거든요. 이제 학교 축제라다 보니까 이렇게 시설이 막 이렇게 대기실이 따로 있고 이러진 않고 그 밑에 창고 같은 데서 그 노래하고 춤추는 친구들 대기를 했는데 무서운 언니 오빠들이 들어와서 최유나가 누구야? 이러는 거예요. 제가 놀래가지고 전데요? <laughs> 이랬는데 걔 빼고 다 나가. 아, 이랬어요. <laughs> 아, 네, 그때는 이게 무서웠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당시에 나보다 어렸던 사람들이 아무튼 그래서 <laughs> 무슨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걔 빼고 다 나가 해가지고 그 안에 있던 수많은 친구들이 덜덜덜덜덜 하면서 저에게 눈빛으로 good luck을 외치면서 이러면서 나갔어요. 그래서 저는 친구들한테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로 이러고 아무튼 그래서 나갔어요. 그래서 저 혼자 남았죠. 그래서 언니 오빠들이 저한테 야, 너가 노래 잘해? 아, 어떡해. 이제 그분들도 이거 알면은 지금도 이불킥을 하고 계실 텐데 아무튼 제가 어떻게 그 자리에서 좀 해요. 어떻게 이래요. 그래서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네? 이랬는데 그 중에 한 반장, 부반장이 있으면 부반장쯤 돼 보이는 오빠가 번호 좀 줘봐. 진짜 이랬어요. 근데 제가 겁이 많아서 안 드렸어요. 그리고 그 말도 했어요. 그 부반장 2쯤으로 보이는 오빠가 야, 바이브레이션 어떻게 하는 거냐? <laughs> 이런.
Oh my god. 아무튼 저는 꿀먹은 벙어리처럼 혹시나 내가 여기서 말을 잘못했다가 내 친구들에게까지 불똥이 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제가 재미가 없었나 봐요. 좀 이렇게 그럴 때 좀 까불기도 하고 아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애였으면 좀 재밌어서 이렇게 막 했을 텐데 제가 좀 말도 막 그때 잘 못하고 이러니까 그대로 나가셨어요. 저는 그때 굉장히 강렬한 경험을 했답니다. 아, 지금 생각하면 진짜 나보다 어린 것들이 몰려와가지고. 근데 이렇게만 얘기해도 그 상황이 좀 그려지지 않아요? 근데 뭐 저한테 해를 끼치거나 나쁜 짓을 하거나 뭐 그러진 않았어요. 근데 그냥 뭐 그들만의 그런 뭐 세계가 있었나 봐요. 그들 딴에는 어느 날 학교 생활하고 있는데 후배들로부터 뭐 연습생이 있다라는 얘기가 들린 거야. 그래서 그들 딴에는 또 우리가 이 학교에서 우릴 모르는 애들이 없을 텐데 한번 탐험 들어가? 약간 이런 생각으로 계획을 세웠겠죠. 그러던 어느 날 학교 축제가 다가왔고 그 아이가 축제에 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야, 오늘이다. 가보자. 뭐 이러면서 왔겠죠. 어우, 진짜. 다행히 뭔 일은 없었어요. 그게 다예요. 어우, 진짜 웹드 한 편 뚝딱이야, 뚝딱.